얘들아 안녕. 오늘의 3오늘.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마태복음 9장 35절 말씀.
자, 우리 오늘 함께 책으로 누릴 말씀 제목. 자, 문제는 여러분들 굉장히 문제가 오면은 속상하고 힘들고 뭐 울고 싶고, 그런데 우리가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면은 이 문제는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나에게 오는 문제, 위기 또는 고난이라고 좀 어렵지만 여러분들 힘든 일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공부할 때도 힘들고 울고 싶고 때로는 외롭기도 하고 앞이 캄캄할 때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정말 어떻게 신앙생활 하느냐에 따라서 이 문제가 그대로 문제가 될 수 있고 또 문제는 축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신앙생활. 자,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이죠. 이거 한 주간 꼭 기억하세요. 문제가 왔을 때, 아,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어? 아, 나 하나님 자녀 맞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나에게 이러시면 안 되죠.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혹시나 조금 속상한 일, 어려운 일, 힘든 일이 있을 때 감사함으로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그냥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우리 그것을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자. 우리 시온아, 어떻게 우리가 맡길까? 맡기는 건 과연 뭘까를 이따가 알려줄 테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가장 중요한 거는 염려하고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먼저 이 문제 속에서 뭘 찾을까요? 자, 생명을 찾아라. 야, 우리 문제 속에서 힘든 걸 찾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있습니다. 그 문제 안에 반드시 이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문제는 문제가 아니게 되는 거예요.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문제가 왔을 때, 어려운 일이 왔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생명을 찾으세요. 그래서 첫 번째로 어떤 생명이냐? 아, 새로운 생명이다. 문제가 왔는데 그 속에서 아, 내가 하나님 자녀구나. 괜찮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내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확신 갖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모든 문제를 완전히 끝내셨습니다. 그것을 믿는 여러분들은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새로운 생명을 얻었어요. 문제가 왔을 때 그것을 한번 고백해 보세요. 그래, 나의 모든 문제는 끝났어. 나는 하나님 자녀야. 그리고 문제가 왔을 때 여러분들 찾으세요. 살리는 생명을 찾으세요. 여러분들이 살아났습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 잘 알고 있죠. 우리 처음 온 친구들은 잘 모를 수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노예된 상태였어요. 힘들게.
이게 뭐예요?
종이에요. 우리 지금으로 따지면 미국이라는 나라가 종노릇 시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나라를 야, 너네 이거 해 저거 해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데 엄청 오랜 세월 400년간 막 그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건져 주셨습니다. 살렸어요. 그리고 고쳐 나가시는 거예요. 살리고, 그쵸. 고치고, 그 다음에 가르치고, 그리고 전파하는 살리는 생명이에요. 자, 문제 속에서 여러분들 기억할 거는 새로운 생명. 나 하나님 자녀다. 그리고 이제 살리는 거예요. 여기 이 친구 보세요. 이렇게 뭔가 고치고 있죠. 막 돈, 우상, 여러 가지 문제, 이런 벽을 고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고쳐 나가는 거예요. 고치는 건 뭐냐면 살리는 겁니다. 살리는 거. 문제가 왔을 때 살리는 생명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들 영원한 겁니다.
얘가 일시적인 게 아니에요. 내가 조금 못하면은 다시 나에게 생명이 없어지는 건가? 내가 좀 교회를 제대로 안 나오면 없어지는 건가? 내가 기도를 조금 못하면 없어지는 건가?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참 감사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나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이제는 여러분들은 그 누구도 예외 없이 다 영원한 천국 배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현장 다니면 다 지옥 너무 무서워하잖아요. 여러분들은 절대 지옥에 갈 존재가 아니고 저기 있는 저 현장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살려야 되겠죠. 자, 영원한 생명이에요. 우리 시대 살리고 후대 살리고 지역 살리고 이 영원한 생명 여러분들 있는데 여러분들
얘들아, 묵상 속으로
하나님 앞에서 나 살아가리. 믿음으로 세상에 유혹과 미혹 앞에 흔들리지 않으리. 하나님 앞에서 담대히 나 걸어가리. 주 은혜로 지나가고 사라질 세상에 것에 매이지 않으리. 완전한 성령 충만의 권능으로 인해 유일한 주 예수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나 걸어가리, 나 살아가리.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성령 충만의 권능으로 인해 유일한 주 예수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나 걸어가리, 나 살아가리. 하나님 앞에서.